안녕하세요. 보리네 집밥이에요. 오늘은 가지를 팬에다 구워 가지고 양념을 해서 가지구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럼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. 재료를, 가지를 큼직하니 네, 좀 이 정도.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가지가 좀 따다 놓은 데가 좀 한참 돼서 좀 시들시들해요. 이런 식으로 재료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가지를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가지를 이제 팬에다 올리브 넣고 이렇게 구워 볼게요. 팬에 이렇게 올리시고 팬 달궈지면은 식용유 올리브 넣고 먼저 올리브를 한 두 스푼 먼저 넣어서 팬이 달궈지면은 중간 불로 줄이고 이렇게 구운 과정에서 또 식용유가 좀 부족하면 좀 더 넣으면 돼요. 너무 식용유가 너무 없어도 맛이 없으니까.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이제 뚜껑을 익어야 되니까 이렇게 뚜껑을 좀 덮어놓고 중간중간 뚜껑 열어서 뒤집어 주면 돼요.
이렇게 한번 전부 뒤집어 가지고 또 뚜껑을 한번 닫아, 닫아서 식용유가 좀 작으면은 이쯤에서 조금 넣고 한 스푼만 더 넣고 불을 좀 약하게 줄여주시고 뚜껑을 또 덮어놓고 약한, 이제 중불에서 더 약한 불로 이제 좀 가지가 말랑한 익, 익으면은 양념해 놓으면 말랑말랑이 더 맛있어요. 이거는 가지 구우는 동안에 이제 양념을 좀 준비해 볼게요. 양념은 쪽파, 쪽파 이거를 종종종 썰이면 돼요. 고춧가루 안 넣고 이거 홍고추로, 홍고추를 종종 썰어야 되니까 다지듯이 해야 돼. 이렇게 해서 종종 썰어서 이렇게 다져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여기다 간마늘, 간마늘 한 스푼. 네, 여기다 양념을 좀 해볼게요. 꽃게 액젓, 꽃게 액젓 한 스푼만 넣고, 크게, 크게 한 스푼 넣으시고, 간장, 진간장 한 세 스푼, 통깨, 통깨 한 스푼 한 스푼 넣으시고, 여기다가 참기름 고소한 느낌을 저기 좋아하시면은 참기름을 너무 맛있어요. 또 고소하니. 저는 깔끔한 맛을 좋아해가지고 참기름을 잘 안 넣어요. 네. 또 올리브 넣고 구워가지고 참기름 안 넣어도 굉장히 고소할 거예요. 이렇게 양념 준비 다 됐어요. 이제 가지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가지가 잘 익은 것 같네요. 구워진 것 같네요. 이렇게 불 끄시고 이 구워진 가지를 이렇게 한 번씩 가운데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속으로 양념이 배게 이렇게 가운데 한 번씩 이렇게 그 양념이 거가 고, 고여 있고 양념이 쏙 배가지고 훨씬 밥 반찬 하는데도 간도 맞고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다 이제 양념을 이제 할 거예요. 음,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이렇게 양념해서 제가 이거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뜨거워. 음, 너무 맛있어요. 껍질은 좀 쫄깃쫄깃하면서 고소하니 너무 맛있어요. 직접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제가 말로 표현이 안 돼요. 제가 아무리 맛있다 해도 실제로 다 해서 드셔봐야 돼요. 얼마나 맛있는지. 아래, 음, 안 가지가 안쪽은 말랑말랑하고 겉은 또 쫄깃쫄깃하면서 진짜 맛있어요. 간도 정확해요. 이런 식으로 가지 양념구이 완성이에요. 가지 양념구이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굉장히 간단하고 뭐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양념, 양념하고 가지 구워서 그냥 뚝뚝 썰어서 이렇게 올리브 넣고 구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. 양념하면 돼요. 굉장히 맛있어요. 한번 꼭 해서 드세요. 내가 말해도 <laughs> 본인 직접 드셔봐야 아, 맛있구나 느낄 거예요. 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꼭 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찬바람, 찬바람 가지가 참 맛있네요. 보니까, 해보니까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